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혼자 그렇게 하는 거예요?
3M B2B 파트너 쇼핑몰 쇼호스트 조은설.
배현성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우리 둘이 경쟁을 하고 있네, 그래요.
아니 혼자 이렇게 무드를 바꾸는 게 어딨어요.
제가 미리 오늘의 제품을 착용을 했습니다.
네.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우리 3M의 보안경 중에서 시큐어핏 400 라인입니다.
400에는 라인업이 몇 가지가 있을까요?
세 가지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저마다 이제 렌즈에 따라서 특장점들이 좀 따로 있는데 그 전에 공통적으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게요.
네.
제가 착용을 하고 있는 이 제품 굉장히 초경량이라서 편리하게 착용이 가능하면서 미리부터 끼고 있었던 이유가 있잖아요.
뭘까요?
이 다리 보이시나요?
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옆쪽에 라임 색상이 겉에도 안에도 들어가 있어서 디자인적으로도 정말 세련됐어요.
디자인까지 놓치지 않는 3M. 그런데 이 다리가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요, 압력 분산 설계까지 되어 있어가지고요, 장시간 사용하셔도 이 머리 뒤에, 그죠? 여기 옆에가 눌리거나 아프거나 하지 않고요, 장시간 동안 편안하게 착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안경을 착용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 다리뿐만 아니라 코받침 때문에 굉장히 압박감이나 불편함을 많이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네.
보시면은 이렇게 실리콘으로 부드러운 코받침이 적용이 되어 있으면서 이게 살짝씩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그러면 코가 조금 크신 분들은 넓게, 또 코가 좀 작으신 분들은 좁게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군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까 세 가지 라인업이 있다고 했는데 이게 안경 색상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네, 그래서 투명 색상이 있고요, 그레이 색상이 있고, 그리고 우리 반짝반짝한 그 미러 색상까지 세 가지 라인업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 제품들 품번에 여러분들 보시면 AF라는 알파벳을 확인하실 수도 있고 AS라는 알파벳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AF 무엇이죠?
네. Anti fog, anti fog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김서림 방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AS 같은 경우는 안티 스크래치 해가지고서는, 그쵸, 스크래치 그런 흠집 같은 게 좀 강하게 코팅이 되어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착용을 하실 때 내가 작업하는 환경에 따라서 좀 기스가 많이 난다, 좀 많이 이렇게 긁힌다라고 생각하시면 AS를 택하시는 게 용이하실 것 같고요. 나는 좀 마스크를 함께 착용을 한다라든지 김서림이 많이 올라와서 뿌얘지는 게 싫다, anti-fog AF 제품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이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정말 언제 어디서나 내 눈을 보호할 수 있는 저희 3M 보안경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도 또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